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수고하십니다.
음, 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삼성전기 십오만 천 원에 사십 퍼센트.
삼성전기 십오만 천 원에
십오만 천 원에 사십 퍼센트.
사십 퍼센트요?
네.
매수가가 이게 어정쩡하다면 어정쩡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들고 있을 수도 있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단타로 한다고 친다면 어 뭐 이 자리 사도 괜찮습니다. 뭐 사셔서도 뭐 재미를 볼 수 있겠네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단타가 아니라 뭐 중장기 투자를 보고 계시거나 한다면 이 자리를 왜 사셨지?
네.
이건 진짜로 위도 아니고 아래도 아니고 그냥 어정쩡한 중간 자리에 사셔가지고 올라가면은 득이요, 내려가면은 손실인 딱 그런 자리거든요.
네.
그러면 진짜 이건 운에 맡겨야 돼요. <laughs> 올라가면 득이고 내려가면 물리는 자리예요.
단타로 하려고 들어갔거든.
음, 그래서 이거는 물렸을 때, 어, 내려와 있는 저점 자리도 아니기 때문에 물렸을 때는 십이만 원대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게 기본적으로 저기까지 빠질 수 있겠다라고 예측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너무 불리한 자리가 아닌가, 어정쩡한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.
네. 네.
그래서 삼성전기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 단기적으로는 이 자리에 사셔도 괜찮으니까요. 대신에 중장기 투자는 저는 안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.
그러면 단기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단기적으로 매매한다라는 것은요, 수익을 낸다라는 느낌이 아니에요.
네.
빨리 수익 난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. 빠르게 결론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결론이 날 때 단기적인, 단기적인 매매는 절대로 물려서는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절 자리를 반드시 정하셔가지고 그 손절 자리가 오면요, 어떤 일이 있더라도 무조건 팔아야 돼요.
네. 네.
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?
음. 네네.
혹여나 내 핸드폰이 꺼졌으면 피씨방 가서라도 팔아야 돼요. 어떤 일이 있더라도 무조건 그날은 내가 이 날은 어떻게든 내가 결정한 날이기 때문에 무조건 팔아야 되는 게 단기적인 매매예요.
네.
그래서 손절 라인을 정하시는 게 좋고요. 제가 제시해드리고 싶은 손절 라인은 십사만 삼천 원인데요. 이건 차트를 좀 볼 줄 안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. 왜 그런지. 최근에 저점이 만들어졌던 자리고 과거에 고점이 만들어졌던 자리가 십사만 원에서 십사만 천 원, 뭐 십사만 이천 원 이런 자리예요.
네.
그래서 이 자리가 무너진다면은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무너진 거기 때문에 추가 하락 발, 어, 발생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론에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는 손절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십사만 삼천 원이 무너지면 손절하라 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. 올라오면 단기적으로는 뭐 십오만 오천 원, 십육만 원까지 홀딩하셔가지고 수익을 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
단기적으로요. 그래서 단기적인 매매하시고 비중은 지금 단기로 하시기엔 너무 많기 때문에 어, 가능하다면은 본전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절반 정도는 줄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.
네. 네, 고맙습니다.
네.